지금부터 장애학생 인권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동학대 및 가정폭력 예방교육입니다. 목차는 아동학대 유형 및 징후, 아동학대 발견 시 버려야 할 편견, 미취학 및 미인정결석 아동에 대한 내용, 취학 지원 및 학적관리, 마치며 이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. 아동학대 유형 및 징후, 정서학대, 언어적, 정신적, 심리적 학대, 성학대, 아동에게 행하는 모든 성적 행위, 다 신체학대, 라 방임 또는 유기. 이. 아동학대 발견 시 버려야 할 편견. 삼. 미취학 및 미인정 결석 아동에 대한 내용입니다. 사. 취학 지원 및 학적 관리입니다. 마치며 연수를 맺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